과연 로봇이 인류의 노동을 완전히 대체하는 시대가 올까요? 이미 그 구조적 전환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로봇 기술이 단순한 공장 자동화를 넘어 인간과의 협업과 지능형 서비스로 진화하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한국 로봇 산업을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뿌리는 KAIST 휴머노이드 로봇 연구센터입니다. 이천십일 년 설립된 이 회사는 대한민국 최초 인간형 직립보행 로봇 휴보의 기술적 계보를 잇고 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이천십오 년입니다. KAIST 팀은 미국 국방부 산하 DARPA 로봇 챌린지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이족보행 및 재난구조 로봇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협동로봇 알비 시리즈를 출시하며 상업화를 시작했고 이천이십일 년 코스닥에 상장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목표는 따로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족보행 로봇 플랫폼의 양산 목표 시점을 이천이십팔 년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협동로봇 매출에 집중하더라도 그들의 기술적 뿌리와 지향점은 여전히 최고 난이도의 휴머노이드 플랫폼 개발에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단순한 제품 판매자가 아닌 로봇 기술 플랫폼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 로봇 사업이 매출의 칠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며 알비 시리즈 협동 로봇, 이동형 양팔 로봇, 알비 와이 원, AI 서빙 로봇, 정밀 마운트 시스템 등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를 구축했습니다. 이 기업의 사업 모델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원칙은 핵심 부품의 내재화 전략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로봇 구동에 필요한 모든 시스템을 자체 부품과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나아가 핵심 부품인 감속기의 자체 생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수직적 통합 전략은 단기적으로는 연구개발 및 원재료 비용 증가를 야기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압도적인 원가 경쟁력 확보와 공급망 리스크 탈피를 동시에 달성합니다. 단순히 로봇을 조립하는 것이 아니라 로봇 산업 핵심 기술 생태계 전체를 통제하겠다는 전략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전략은 그들이 내재화하려는 정밀 감속기처럼 정교합니다. 첫 번째, 삼성전자와의 전략적 결합입니다. 삼성전자는 콜옵션을 행사해 지분을 십사 점 칠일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늘리며 최대 주주가 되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의 자회사로 편입되었습니다. 향후 콜옵션을 모두 행사하면 최대 오십구 점 구사 퍼센트까지 지분 확보가 가능합니다. 둘째, 미래로봇 추진단과의 인력 및 기술 통합입니다. 창업 멤버 오준호 교수가 씨티오직을 내려놓고 삼성전자 미래로봇 추진단장으로 합류했습니다.
HUBO 디엔에이와 삼성의 AI 역량이 결합되어 지능형 휴머노이드 개발을 가속화하는 구조가 완성된 겁니다. 셋째, 글로벌 시장 확장 인프라 확보입니다. 삼성의 글로벌 영업 인프라와 공급망을 활용해 해외 시장 진출 기반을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전략들은 단기간에 거대 자본력과 시장을 확보하고 궁극적인 비전인 이족보행 로봇 플랫폼을 현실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경로를 확보했다는 점에서 독보적인 강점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이런 강점에도 불구하고 직면한 과제들이 있습니다. 먼저 영업 손실과 수익성 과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매출은 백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육십칠 점 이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하지만 원가 상승과 대규모 알앤디 투자로 영업 손실은 삼십오억 원으로 적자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연구개발비만 상반기 삼십구억 원으로 매출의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연간 흑자 전환을 기대하고 있지만 그들의 전략이 순조롭지 않을 경우 그 시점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삼성과의 결합 역시 강점이자 리스크입니다. 삼성 내부 수요에 과도하게 의존하면 독자적인 글로벌 시장 개척 역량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 대상 매출은 이천이십사 년 십오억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십구억 원으로 소폭 증가에 그쳤습니다. 당장의 상업적 매출보다는 미래 로봇 플랫폼 공동 개발과 기술 검증에 우선 집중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미래를 결정할 세 가지 핵심 동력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삼성발 K 휴머노이드 로드맵의 가시화. 오준호 교수의 삼성 합류로 이족보행 플랫폼 원천 기술과 삼성의 AI, 자본력이 결합된 국내 최강 미래 로봇 개발팀이 출범했습니다. 이 결합으로 AI 휴머노이드 로봇 플랫폼을 실현하겠다는 근본적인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동력을 확보한 것입니다. 둘째, 핵심 부품 내재화 성공. 현재 적자 구조를 감소하며 정밀 감속기 등 핵심 부품 자체 생산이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글로벌 경쟁사 대비 압도적인 원가 우위를 확보합니다. 기술 독립과 가격 경쟁력을 동시에 잡는 핵심 열쇠입니다. 셋째, 삼성 인프라 활용. 삼성의 제조 라인과 물류 시스템은 기술 검증 실험장이자 초기 성장을 담보하는 captive market입니다. 삼성 내부에서 로봇 판매가 가시적으로 증가하고 이를 기반으로 글로벌 확장하는 시점이 재무구조 개선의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에이치디리서치 마켓플라이트였습니다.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는 투자 아이디어는 사실 없습니다. 철저한 분석과 명확한 데이터가 오직 증명만 해줄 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의 에이치디 투자노트 구독을 추천드립니다. 주마다 업데이트되는 진짜 데이터로 자기만의 투자 아이디어를 구축하세요. 앞으로도 좀 더 쉽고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투자 아이디어 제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 감사드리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